뷰티인강 함경식의 뷰티 EBS. 네, 안녕하세요. makeup artist 함경식입니다.
안녕하세요. 기프트 경민입니다.
음, 경민이가 또 드라마 출장을 갔다 왔죠. 어디 갔다 왔어요?
말해도 되나요?
음, 그럼.
검사내전을 다녀왔습니다.
음, 음, 그쵸. 통영.
네.
네, 거의 통영 사람 됐어요, 이제. <laughs> 오늘도 함경식의 뷰티 EBS 시간인데요. 오늘은 기초 베이스 편입니다. 베이스. 베이스인데 베이스가 보통 여러 가지 단계가 많이 나뉘어요. 그리고 표현법도 많이 달라지는데 오늘은 경빈이 피부에도 잘 맞고 어, 또 요즘에 또 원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정말 수분 촉촉 베이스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뷰티인강 함경식의 뷰티 EBS. 지금 세안을 한 상태인데요. 팩을 살짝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빈이 피부 타입이 어떻지?
저 완전 악건성.
악, 악건성이지. 네. 굉장히 건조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나이에 따라서 피부 타입이 좀 변한다고 했는데 요즘에는 나이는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경빈이 같이 아직 어린데도 불구하고 피부가 건, 완전 진짜 악건성인 친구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친구들은 특히나 이제 이럴 때부터 관리를 정말 잘해야 돼. 안 그러면 어, 툭 가.
볼까요?
<laughs> 얘는 이제 이렇게 통에 들어있어서 패드 타입의 팩이에요. 팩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얹어놓은 다음에 한번 닦아서 토너처럼도 쓸 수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얘를 그래서 특히 건조한 볼 부위. 이런 패드 타입의 가장 큰 장점은 부위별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아침에 준비할 때 큰 마스크팩을 붙이면 머리카락이 달라붙거나 좀 뭐랄까 좀 불편하다고 해야 될까? 근데 이런 팩들은 부위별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불편함을 좀 없앤 간소하게 사용할 수 있게 나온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붙인 다음에 원래는 이러고서 한 십 분 정도 있으면 제일 좋아요. 십 분 정도 있으면 좋은데 이제 지금은 시간 관계에서 이렇게 한번 붙였다 알려드리고 얘를 살짝 이렇게 걷어내시고요. 이 상태로 이렇게 한번 닦아내듯이 한번 또 수분감 줍니다. 콧볼이라든가 이렇게 후미진 곳까지도 이렇게 꼼꼼하게 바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수분감이 많고요. 이렇게 하고 두들겨서 흡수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일차적으로 가볍게 흡수를 시켜주고요. 앰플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어, 이런 앰플류들이 아무래도 좀 고농축 제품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건조하신 분들이 사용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또 이렇게 약간 주사기 형태로 나온 제품들은 조금 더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요. 근데 이런 제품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이 지나치게 고농축 제품들이 좀 많다 보니까 베이스가 좀 밀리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특히나 저녁에 사용하면 괜찮은데 아침에 사용하면 좀 안 좋은 아이들은 간혹 그런 제품을 잘못 사용하면은 베이스 할 때 그게 밀려가지고 때처럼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품 선택하실 때는 제형 잘 보시고 내 피부 타입에 맞는지 흡수력은 좀 괜찮은지 제품의 특징을 잘, 어, 잘 파악하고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앰플까지 발랐는데요. 앰플만 발라도 피부가 훨씬 조금 더 쫀쫀해진, 뭔가 안에서도 좀 차있는 듯한 느낌이 좀 받으실 거예요. 보통 이 정도 바르고 이제 크림만 발라서 끝내는 분들도 계신데 진짜 너무 건조하다, 너무 진짜 극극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은 뭐 오일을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대신에 이렇게 점도가 있는 제품들을 활용하실 때는 흡수 시간을 그에 비례하게 많이 주셔야지 베이스가 예쁘게 유지가 됩니다. 오늘은 제가 볼 때 경우에 이런 상태에서 위에다가 그냥 크림만 한 번 더 발라보도록 할게요. 자 타입이라 그러죠. 이런 병, 이걸 단지 타입에 들은 크림들은 대부분 뚜껑을 열어서 떠 쓰잖아요. 근데 손보다는 면봉이나 스파츌라 이용하시는 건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꼭 이렇게 활용을 하셔야 이 제품을 유통기한에 맞게끔 오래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피부에 바를 때는 일정량을 덜어서 원하는 부위에 이렇게 소분해 놓으시게 되면 아마 균일하게 바를 수가 있을 거예요. 네. 크림까지 다 발랐고요. 어, 보통 이 정도만 단계별로 잘 발라주시고 충분히 시간을 주셔도 피부를 아마 그래도 조금 더 수분감 있게, 그러면서 메이크업 했을 때 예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피부 밸런스 상태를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단 지금도 제가 좀 시간 관계상 제품을 좀 빠르게 바르다 보니까 아직 흡수가 조금 덜 된 게 있어요. 그럴 때는 깨끗한 라텍스 스펀지 이용해서 특히 이제 화장이 뭉치거나 밀리기 쉬운 눈썹, 눈썹의 기초가 의외로 많이 뭉치거든요. 여기 부분, 그리고 헤어라인 부분, 그리고 페이스 라인 부분 자연스럽게 한번 닦아내주시면 좋고요. 특히 콧볼 이런 부분도 한번 닦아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피부 겉에 겉돌던 좀 불필요한 부분들은 한번 싹 정리가 됐고요. 어차피 피부에 계속 얹어놓는다고 이게 무한정으로 먹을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초를 바르실 때는 듬뿍 바르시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 한 번은 꼭 이렇게 정돈해 준다는 듯이 닦아내는 게 좋습니다. 어, 많이 하신 실수 중에 하나가 보통 거울을 보고 기초를 바를 때 이렇게 이렇게 바르다 보니까 여기 끝부분에 기초가 이렇게 쌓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 부분 꼭 턱 라인이 베이스가 나중에 뭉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부분은 턱 라인을 한번 베이스 바를 때 습관을 한번 잘 들이셔서 이걸 닦아내려서 목까지 간다는 생각으로 전체로 기초를 발라주시면 아마 굉장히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어, 베이스를 바르도록 할게요. 얘는 어, 선 기능도 들어가 있는 어, 제품이고요. 어, 약간의 수분감, 그리고 펄감이 살짝 함유하여 있는 제품이라서 오늘 표현하고자 하는 룩이랑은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보시면 약간의 미세한 핑크빛과 살짝의 수분감, 그리고 펄감을 함유하고 있어서요. 피부에 가볍게 도포해줍니다. 어, 이렇게 수분감이 많은 제품을 바르실 때는 브러쉬를 사용하시는 게 좋은데, 브러쉬를 바르실 때도 마찬가지지만 너무 세게 찍찍찍 문지르게 하시는 것보다는 가볍게, 피부에 진짜 가볍게 약간 쓸어, 쓸어내듯이 표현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기초를 좀 많이 발라놨기 때문에 이 브러쉬를 너무 세게 하거나 여러 번 터치를 하게 되면 그 기초 발라놓은 게 무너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두들겨서 얹어지듯이, 그러면서도 수분감을 없어지지 않게 표현하는 게 좋겠죠. 어, 이렇게 수분감이 많은 제품을 다 사용하기 때문에 파운데이션도 수분감이 많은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사용할 제품은 바로 이 아이입니다. 바비 브라운 제품이고요. 워낙 유명한 제품이긴 한데 스킨 세럼 파운데이션이에요. 음, 파운데이션 중에서는 어, 굉장히 좀 수분감이 많은, 그치? 그렇게 나온 아이이고, 파운데이션을 선택하실 때 물론 커버할 게 좀 많으신 분들은 커버력 높은 걸 제품을 고르셔야겠지만, 그래도 이제 좀 수분감 있게 표현하고 싶은 날은 커버력은 좀 떨어지더라도 이렇게 수분감이 많은 제품을 사용하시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요거는 이렇게 손등에 덜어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브러쉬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파츌라를 제가 보통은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스파츌라가 유지력이라던가 쫀쫀하게 바르는 게 굉장히 좋지만, 어, 이렇게 수분감 있게 표현할 때는 스파츌라보다는 브러쉬 활용하는 게 더 좋습니다. 수분 라텍스를 이용해서 밀착시켜줍니다. 이게 보통 브러쉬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브러쉬만 딱 바르고 베이스를 끝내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 이제 그렇게 하게 되면 아무래도 브러쉬는 피부에 밀착을 시킨 제품은 아니거든요. 펴 바르는 용도로 나온 제품인데 이 브러쉬만으로 피부에 밀착시키는 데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가 있어요. 거기 이렇게 수분 라텍스를 사용하시게 되면 효과가 좀 더 배가 되겠죠. 일반적인 라텍스 같은 경우 두들기면 밀착은 잘 되지만 피부에서 유수분을 뺏어오기 때문에 피부가 건조하게 표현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꼭 수분 라텍스를 같이 사용하는 추천을 드리고요. 이렇게 베이스를 가볍게 한 톤을 깔았고요. 어, 여기서 이제 베이스를 그만해도 되겠지만 약간 좀 커버가 더 필요하신 분들도 있어요. 보통 이제 경빈이는 약간 눈 밑에 다크서클, 약간 이런 잡티들 조금 있는데, 선택을 하셔야 되는 게 잡티를 자연스럽게 놔두고 그냥 갈 것인가. 왜냐하면 촉촉한 베이스에서 베이스가 두꺼워지거나 커버가 많이 들어가게 되면 또 그게 잘 어울리진 않거든요. 촉촉한 베이스에서는 약간의 잡티 정도는 그냥 보여도 괜찮습니다. 그게 이렇게 지저분해 보이지는 않거든요. 근데 경빈이 같은 경우 눈가만 살짝만 더 가려보도록 할게요. 근데 음, 눈가를 가릴 때 컨실러의 선택도 중요한 게 컨실러도 수분감이 많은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까 사용한 파운데이션이랑 컨실러인데 색감도 그렇고 수분감도 그렇고 크게 차이가 없죠. 이렇게 좀 비슷한 제형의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 컨실러와 어, 파운데이션을 좀 섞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무래도 컨실러는 조금 더 커버력이 높기 때문에 이런 촉촉한 타입의 파운데이션과 섞게 되면 적정한, 그러면서 커버력이 있는 제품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네, 이렇게 부분적으로 눈 밑과 이런 스팟 부위만 가려줘도 피부가 훨씬 더 균일해 보이거든요. 미스트. 어, 여기는 꼭 픽서형 미스트를 사용해 주셔야 돼요. 수분감이 그냥 많은 미스트를 사용하게 되면 어, 양에 따라 물론 다르긴 하겠지만 베이스가 약간 좀 오히려 유지력을 떨어뜨릴 수가 있기 때문에 꼭 픽서형 미스트를 사용하셔서 파우더를 생략하는 그런 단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촉촉 베이스 표현법을 완성했습니다. <laughs> 촉촉해?
네.
<laughs>
촉촉하네요.
네, 저희는 오늘 이렇게 또 beauty 인강 한 강을 마쳤고요. 저희 beauty EBS, 함경식의 beauty EBS 함께 하시면 아마 다들 beauty 박사, 석사? <laughs> 전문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전문가.
저희 강의는 계속 이어지니까 또 보고 싶은 컨텐츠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뿅!
안녕! 뷰티 인강 함경식의 뷰티 EBS.